안녕하세요. 클클뮤직 가족 여러분, 한 주 동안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은 어떤 취미 있으세요? 저는 영화 감상이거든요. 일하는 것 외에 재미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음악이 아닌 다른 것에 푹 빠져버린 작곡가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작곡에 대한 스트레스도 날려주고 그래서 더욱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게 한 작곡가들의 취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태리 작곡가 로시니는 재미와 웃음을 주는 희극 오페라들을 주로 작곡을 했는데요. 그가 작곡한 오페라들은 모두 다 대성공을 거두어서 돈도 정말 많이 벌고 인기도 엄청났다고 해요. 이렇게 대성공을 거둔 이후에 갑자기 로시니는 은퇴를 선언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로시니의 취미인 요리 때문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요리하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작곡을 하지 않을 때는 음식을 주로 만들었는데요. 그가 만든 요리를 맛본 사람들은 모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해요. 로시니는 또한 미식가여서 식재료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삼 대 진미라고 알려진 송로버섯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송로버섯을 잘 찾는다고 알려진 돼지를 직접 길렀다고 합니다. 삼십칠 세에 은퇴를 선언한 로시니. 요리에 전념하면서 남은 인생을 아주 맛있게 사는데요. 이태리 레스토랑에 가면 송로버섯 요리 중에는 로시니라고 이름이 붙여진 요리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영화 조스를 보면요, 식인상어가 등장하는 긴박한 상황에서 나오는 음악이 있습니다. 바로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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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네, 기억하세요? 자, 이 곡은 체코의 국민음악가로 알려진 드보르작의 교향곡 구 번 신세계로부터의 마지막 악장 처음 부분입니다. 마치 증기기관차가 출발을 알리고 속도가 빨라지는 듯한 리듬을 연상케 하는데요. 드보르작은 증기기관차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해요. 얼마나 기차를 좋아했냐면 여덟 살 때부터 기차를 보러 가기 위해서 매일같이 프라하역에 나갔다고 합니다. 어른이 돼서도 기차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혹여 자신이 바빠서 기차를 보러 가지 못할 때는 제자를 시켜서 기차가 제 시간에 도착했는지 확인을 했다고 하죠. 어느 날은 드보르작이 기차를 보러 갔는데 기적 소리가 보통 때와는 다르고 좀 이상해서 철도청에 연락을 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정말 기차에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작곡가의 예민한 귀와 그리고 기차 사랑이 기차의 결함까지 찾아낼 수 있었던 거죠. 지금은 빈과 프라하에 가면 안톤 드보르작호라는 특급 열차가 운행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커피 좋아하세요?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 두 잔 이상은 마시는 것 같아요. 십칠 세기 유럽에는 커피 열풍이 불어서 귀족들과 지식인들 사이에 아주 인기 있는 음료였어요. 특히 작곡가들은 커피의 카페인 때문에 밤늦게까지 작업을 할 수 있었으니 훨씬 더 좋아했겠죠. 커피를 너무나도 사랑한 작곡가가 있습니다. 바로 음악의 아버지라고 알려져 있는 바흐이죠. 바흐는 커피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작품을 한 곡 쓰는데요. 바로 커피 칸타타입니다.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딸과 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아버지를 재미나게 그려낸 작품인데요. 딸이 노래하는 가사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Als tausend Küsse, milder als Muskatenwein.
Ei, ei, wie schmeckt der Kaffee? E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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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e süß. Ei, wie schmeckt der Kaffee süß,
커피의 맛과 향을 찬양하는 노래인데요. 앞으로 커피를 마실 때 바흐의 커피 칸타타가 생각날 것 같아요.
칸타타라는 말 뜻이 뭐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사람의 목소리로 노래하는 곡을 칸타타라고 하고 우리가 악기로 연주하는 곡을 소나타라고 불리거든요. 그런데 이 칸타타 이런 뜻 때문에 사람의 목소리로 감미롭게 노래하는 곡이다라고 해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커피 브랜드의 이름으로 붙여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바흐가 커피 칸타타라고 하는 커피의 찬양곡을 만들어서 거기서 따서 그 커피의 브랜드 이름으로 붙여질 수도 있고.
칸타타, 소나타 다 브랜드화 됐나요?
네, 소나타는 사실 악기로 연주하는 것이 소나타인데 그 소나타에서 나오는 작곡 형식 중에 하나가 소나타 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소나타 형식. 근데 이 소나타 형식이 너무나도 정말 잘 구조가 탄탄하게 만들어져서 그래서 아마 자동차 뭔가 탄탄한 빈틈없는 구조, 뭐, 뭐 단단함 이런 거를 생각해서 이 소나타 폼에서 그 이름을 가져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그리고 돌체라는 거 있거든요. 돌체. 뭐, 뭐 라떼 할 때 돌체 들어가기도 하고, 이태리 메뉴판을 보면, 음식점 메뉴판, 메뉴판을 보면 우리가 왜 디저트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이태리에서는 돌체라고 써 있어요. 이 돌체는 뭐냐면 디저트 뭐예요? 나중에 뭐 케이크를 먹든지 뭐 마카롱을 먹든지 뭔가 달달한 거를 먹잖아요. 거기에 돌체라고 붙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음악적인 용어로 아름답게 뭔가 감미롭게 표현하라는 표현법이에요. 그래서 음악적인 표현이 상당히 일상생활 속에 많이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작곡가들의 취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오늘의 히트곡은 기차를 너무나도 사랑한 드보르작의 유모레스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귀에 쏙 들어오는 이야기로 클클뮤직에서 만나요.